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오늘 되게 블링 블링하죠? <laughs> 제가 오늘은 바로 악세사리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와! 이번 하울은 아몬즈와 함께 하는데요. 아몬즈에서 제 단독 기획전과 여러분들을 위한 할인 쿠폰까지 쏴드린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랑 그 다음에 자세한 혜택 내용 걸어드릴 테니까 꼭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 합리적인 쇼핑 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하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If I was your best friend, I want you around all the time. Could I be your best friend? If you
처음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딥브로우입니다. 와! 제가 원래도 딥브로우를 굉장히 좋아하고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이 많아서 기본템들을 딥브로우에서 한번 쫙 맞춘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대부분 하고 다니는 액세서리는 딥브로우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딥브로우 제가 평소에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딥브로우는 러블리하고 로맨틱한 분위기가 많이 나는 브랜드여가지고 이런 부쿨 가디건 같은 이런 분위기를 가진 아이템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딥브로우의 시그니처 아이템은 바로 이 이니셜 목걸이인데요. 저도 이 이니셜 목걸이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뭔가 이제 특별하고 하나뿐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니셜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까까의 K, 그 다음에 제 영어 이름인 K를 따서 저는 이렇게 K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심플한 하트 펜던트에 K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고 그 다음에 실버랑 골드가 섞여 있어서 콤비 느낌으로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브이넥에 매치를 했지만 티셔츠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necklace입니다. 그래서 우정 목걸이로 이렇게 같이 친구들끼리 맞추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펄 necklace는요, 지금 이 착장에 어떤 걸로 할까 고민이 돼가지고 해본 건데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를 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좀 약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해도 예뻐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둘 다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펄 necklace랑 이 진주 이어링이 세트예요. 세트에 원래 55,000원인데 아몬드 단독 세트로 18% 할인하고 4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진짜 단수 진주인데 이렇게 세트로 브랜드 악세사리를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고, 이런 진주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클래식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다 활용할 수가 있고 10년이 지나서도 충분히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진주 목걸이는 하나쯤 가지고 계시는 걸 여러분들께 진짜 강추 강추 드려요. 요거 펄 necklace는 약간 초커 느낌으로 짧게 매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긴 했지만 이 크기 자체가 많이 작은 편이 아니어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포인트를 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진주 이어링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작지도 않고 딱 큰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진주 이어링을 했네? 약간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딥브로우가 진짜 센스 있는 게 뭐냐면 저는 이 센스에 진짜 감탄을 했는데 이렇게 귀걸이 침을 은으로 되어 있는 귀침이랑 고무로 되어 있는 귀침 이렇게 두 가지를 주더라고요. 본인이 편하다고 생각하는 걸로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잃어버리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분실을 해도 이렇게 하나가 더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를 잃어버려도 걱정이 없는 세심한 것까지 다 챙겨주는 딥브로우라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패키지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다 친환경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도 정말 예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딥브로우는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이런 세트 구성도 너무 잘 하시고, 그리고 커스텀을 할 수 있어서 특별하다는 장점과 러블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레젬메라는 브랜드입니다. 요거는 심플 데일리 반지인데요. 이런 식으로 다른 아이템들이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도 되고요. 더 심플하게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기본 얇은 링이어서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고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는 완전 심플한 그런 실 반지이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반지들과 함께 레이어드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냥 이렇게 실반지로만 매치를 해주셔도 충분히 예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반지는 flowing simple 반지라고 하는데요. 이 레젬메가 handcraft로 다 만든다고 해요. 제가 이런 핸드크래프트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불규칙적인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웨이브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름 시즌에 굉장히 쿨하게 매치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흰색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워낙에 기본 스타일이어가지고 캐주얼한 느낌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레젬메는 handcraft로 만드는 쥬얼리 브랜드고, 그다음에 이렇게 간결하고 심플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하이커스텀 주얼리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귀걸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클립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귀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길게 옆으로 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원래 이게 39,000원인데 20% 할인해서 31,200원이고 아몬즈 단독 제품이라고 합니다. 좀 분위기가 독특한 느낌을 줄 것 같아서 선택을 해봤는데 아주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트 반지를 같이 주문을 했는데요. 이게 각인이 되더라고요. 제 영어 이름인 K를 이렇게 각인을 했고요. 펜던트도 보시면 모양이 되게 많아요. 심플한 것도 많은데 조금 포인트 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트를 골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각인까지 있어서 되게 좋은데 제가 폰트 설정을 <laughs> 잘못해서 원래 2번으로 하고 싶었는데 1번이 왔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니셜 하나만 대문자로 새겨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하이커스텀 주얼리는 심플하면서도 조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요. 데일리로 충분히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짜잔! 그리고 제가 옷을 한번 갈아입어봤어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브랜드들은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의 브랜드들이에요. 지금 하고 있는 제품은 에브모라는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도 전부 주문 제작 상품이고요. 룩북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홀린 듯이 이렇게 주문했던 아이템이고요. 그래서 에브모도 이제 전부 다 handcraft로 진행되는 브랜드입니다. handcraft만의 특징인 러프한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액세서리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ear cuff도 되게 심플하고 예쁘거든요. 이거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조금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위치에 이렇게 다 조절을 해서 이렇게 딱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Ear cuff 하나만 매치를 해도 되게 딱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특히 저 같은 숏컷이신 분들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ear cuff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매력 지수를 up시켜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 매력있는 long drop earring이에요. 한 번쯤은 약간 이렇게 한쪽에만 이렇게 귀걸이를 하는 로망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딱 봤을 때 한쪽에만 있어도 너무 이쪽으로만 포인트가 치우쳐지지 않고 그냥 심플한 느낌이어서 딱 적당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드랍 오브제도 좀 독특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에브모만의 감성이 담긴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귓볼에 떨어지는 이 디자인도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간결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셔츠에 입어주시는 거 진짜 추천드리고 한쪽에는 저처럼 이렇게 ear cuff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한쪽을 더 구매하셔서 양쪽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쪽만 해도 충분히 매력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라인 necklace인데요. 요거는 제가 숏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롱 버전으로 <laughs> 구매를 할까 그랬나 봐요. 숏 버전이 조금 많이 짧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셔츠 같은 거랑 매치를 해주셔야지 목이 짧지 않고 뚱뚱해 보이지 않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런 짧은 듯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브이넥을 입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기도 하고 나뭇잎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앞쪽으로 열고 닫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이런 부분도 조금 독특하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런 촤르르한 셔츠의 느낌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도 심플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에브모로만 제가 지금 다 매치를 했는데 이렇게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확실하고 디자인이 다 통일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매치를 했을 때도 딱 세트 같은 느낌이잖아요. 에브모는 심플하면서도 이 특유의 핸드크래프트 느낌이 잘 살아있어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브릴피스입니다. 브릴피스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조금 볼드한 느낌이 매력적인 브랜드예요. 브릴피스도 핸드크래프트 브랜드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웨이브 링 되게 심플한데 독특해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여닫을 수가 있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여닫이 포인트를 어디로 주느냐에 따라 되게 분위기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앞쪽으로 조금 매치를 했을 때랑 뒤쪽 부분이 이렇게 아예 앞쪽으로 오는 스타일이랑 되게 굉장히 달라지죠.
이것도 되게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볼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딱 손에 껴보니까 하나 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여름에 진짜 하고 다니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ear cuff에 그렇게 꽂혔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ear cuff를 하나 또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거는 전구가 녹는 듯한 형태에서 시작하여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ear cuff래요. 그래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다른 ear cuff는 조금 딱 맞는 스타일이었다면 얘는 조금 긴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귀걸이 같은 느낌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했을 때도 되게 패셔너블해 보이고 룩북에서는 되게 여러 개의 ear cuff를 매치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같이 해주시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사실 근데 하나만 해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릴피스는 전체적으로 간결하긴 한데 볼드한 느낌도 있고 조금 패셔너블한 느낌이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핀리라는 브랜드인데요. 이것도 진짜 딱 심플한 아이템이에요. 제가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하죠. 그렇지만 이게 다 똑같아 보여도 다 똑같은 아이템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laughs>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이 상품도 아몬드 단독 상품이고요. 원래 31,000원인데 할인해서 28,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게 세 가지가 한 세트인데 저는 일단 한 개만 사봤어요. 근데 한 개만 사니까 사진에서 나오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한 개만 구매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두세 개씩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조금 더 예쁜 분위기를 연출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핀리는 좀 미니멀한 느낌으로 많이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Timeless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어요. 클래식하게 언제 매치를 해도 이제 유행 타지 않고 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악세사리 브랜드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오늘 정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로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던 촬영이었는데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클래식하고 심플한 스타일인데 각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가 조금씩 녹아있는 그런 디자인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즐겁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악세사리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렇게 막 처음에 친하지 않았었는데 한두 개씩 하다 보니까 확실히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으로 따지면 마지막에 파슬리를 뿌리는 약간 그런 향신료를 더해주는 게 이런 악세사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아웃핏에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내고 싶다, 조금 더 멋스러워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한 악세사리들을 한번 같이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확 더 살아나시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니까 또 특히나 이런 액세서리들의 눈길이 많이 가거든요. 본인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 컬러들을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기본 아이템들을 하나씩 사 모으셔서 seasonless로 즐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